번뇌와 망상이 불행의 원인. 번뇌와 망상이 불행의 원인. 예, 다 아는 내용인데 이것을 어떻게 실천할까 알아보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번뇌와 망상이 인간에게 고통과 불행을 가져온다는 사실에 대해서 인식이 부족한 듯하다. 그래서 번뇌와 망상을 극복 내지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모르고 있으며 어떻게 그 번뇌 망상 속에서 고통스럽고 불행하게 현재를 살아가고 다시 불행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위빠사나 수행법을 통하여 마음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현상을 관찰하며 번뇌와 망상의 자연적 존재를 알게 되고 번뇌와 망상 역시 하나의 일어나고 사라지는 현상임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번뇌 망상을 극복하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마음을 현재의 순간순간에 일어나는 현상에 집중하여, 집중하여 자연적 변화를 관찰하며 한순간의 변화라도 놓치지 않는 것이다. 수행자가 경계심에 차있고 경각심에 차있을 때 과거와 미래의 생각에 머물지 않게 되며 탐심과 진심, 집착심 등에서 벗어나게 되므로 번뇌 망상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불행을 면하게 되는 것이다. 세속적인 예를 들면 번뇌 망상의 피해를 벗어나는데 이해를 돕고자 한다. 어떤 도시의 소매치기나 날치기범 등이 선량한 시민들 주위에 있어 언제나 기회를 노리고 있다고 하자. 각기 시민들이 도시 내에서 소매치기나 날치기범이 있음을 알고 정신을 바짝 차려 경계심과 조심성에 차있고 자신들의 주택에도 문단속을 잘한다면 범죄자들이 기회를 얻지 못해 시민들은 그로부터 희생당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시민들이 경계심이나 조심성이 없고 범죄자에 대한 인식이 없어서 방심하는 생활을 한다면 어느 시기엔가 범인들로부터 피해를 입는 희생자가 나올 것이다. 수행도 이와 같아 수행인이 번뇌와 망상이 마음속에 자리 잡게 되는 것은 방심하고 무사안일하며 경계심에 차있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이다. 수행인이 경계심에 차있고 깨어있는 상태에서 이 몸의 움직임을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순간순간 변화하고 있는 현상을 모두 인식하고 있다면 번뇌가 도저히 마음에 자리 잡을 기회를 얻지 못하게 되는 것이다. 오직 이 길만이 번뇌를 사라지게 하며 번뇌에서 벗어나는 방법이다. 수행인이 번뇌에서 벗어나 자유롭다면 곧 청정한 마음의 소유자가 되며 선업을 닦는 결과가 되는 것이다.
번뇌 없는 청정한 마음. 수행인이 언제나 청정하고 선업을 닦는 사람이 되려면 매우 굳은 신념으로 마음을 순간순간 일어나는 현상에 예리하고 정확하게 겨냥하여 집중 관찰하면 그 결과로 번뇌망상에 사로잡히지 않으며 불선업을 짓지 않게 된다. 그러나 마음 집중이 현상 당처에 밀밀하게 이루어지지 못하여 극히 세밀한 작은 간격이라도 생기게 되면 그 사이로 번뇌가 다시 침입해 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 사실을 즉시 깨닫고 잠시 간격도 없이 면밀하고 성성하게 관찰하여 순간의 변화를 놓침이 없어야 된다. 이와 같은 마음 집중을 계속 면밀히 해가는, 해가, 해나가는 길만이 번뇌와 망상으로부터 멀어지고 뿌리를 뽑는 길이라고 할 수 있다. 잠시라도 게으르고 방일하면 번뇌의 뿌리는 어떤 사이인지도 모르게 다시 자라나게 되는 것이다. 다만 지속적인 마음 집중으로부터 일어나고 사라지는 현상을 관찰하여 잠시 공간적 여유가 얻게 되는 것만이 가장 으뜸 가는 길이요 삼매를 이루는 길이며 도와 과에 이르는 경험을 얻게 되는 길이다. 이 도와 과에 이른 경험이 수행의 튼튼한 기초가 되어서 더 이상 번뇌 망상과 욕망에 대한 혼돈과 방황함이 없어지고 열반을 증득하게 되며 거기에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느끼게 되며 마음은 순수하고 고요하며 청정해지는 것이다. 수행인이 수행 중에 일어나는 좋은 현상도 자연적으로 일어나고 사라지는 현상으로 보고 관찰함으로써 그 좋은 현상을 마음속으로부터 쉽게 제거할 수 있으나 그렇지 못하면 좋은 현상에 집착하게 되고 갈망하는 마음을 가지며 따라서 번뇌가 다시 일어나는 결과가 된다. 그 하나의 예로서 어떤 좋은 단체에 사상적으로 불순한 사람이 들어와 그 단체를 깨버리려고 공작을 할 때 그 단체는 한 사람의 나쁜 행동으로 능히 깨질 수도 있다. 그러나 만약 단체 회원들이 모두 자각하여 사상적으로 불순한 사람이 자기네 단체를 파괴하려 개별 접촉을 통하여 공작한다는 사실을 인식하여 경계심을 가지고 그 사람을 관찰하며 그 사람으로 하여금 각기 회원들에게 접근하여 공작할 기회를 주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공작 활동은 자연히 제한 내지 정지되는 것이다. 수행인들도 이와 같이 번뇌의 존재를 언제나 인식하고 경계심을 가지고 관찰할 때 번뇌는 존재하지 못하거나 더 이상 발전되지 않게 되는 것이다. 수행인이 이와 같이 노력함으로써 번뇌로부터 벗어나 성스러운 도에 이르고 위없는 진리를 체험하게 되나 그렇지 못하면 약간의 좋은 경험이나 즐거움이 수행인을 속이고 이것이 내가 구하는 마지막 목표라고 착각하게 되는 아주 위험스러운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다.
그러나 수행 중에 나타나는 어떤 좋은 경험이라도 하나의 자연적 현상인 것을 알고 집착과 구하는 마음을 갖지 않고서 여여하게 관찰하면 그 즐거운 혹은 좋은 현상이 나타날 때까지 정신집중력이 되살아나 계속 더욱 강하고 힘있게 마음 집중이 이루어지고 수행의 진전이 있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노력을 함으로써 차원이 높은 정신세계를 체험하게 되고 일어나고 사라지는 자연적 성품과 현상을 바로 보게 되는 가장 으뜸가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것이다. 이때의 번뇌와 망상이 장애가 아니라 이를 통과하여 마음의 자연적 성품을, 성품을 보게 되는 지혜로 바뀌는 결과를 가져온다. 이제 번뇌, 망상, 욕망, 마음의 일어나고 사라지는 현상을 관찰하여 모든 효, 효과가 있느냐고 의심하는 사람들에게는 마음의 집중법이 얼마나 효과 있게 번뇌와 모든 불선업을 다스려서 지혜와 선업이 되게 하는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었을 것이다. 원컨대 이 공덕 온 누리에 두루하여 온 중생 우리와 함께 모두 다 성불하여 지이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